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폭풍 포션을 마시지 않고 크리티컬 확률을 여기저기에서 가져온 상태에서 버프를 좀 덜하고 갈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돈이 좀 덜 나가겠죠? 그리고 크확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챙겼고요. 여기에서는 일부러 1포짜리 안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3포 챙겼고, 그리고 여기에서 크확을 또 챙겼죠? 이거 빼면 크확 10포 오르잖아. 그거 말고도 이제 증폭제는 크확으로 먹고 음식도 크확 음식 먹을 거예요. 삼계탕이 아니라. 길드 음식까지는 안 바꿀게요. 어차피 데미지랑 연관 없는 거니까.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타이머 안 틀 뻔했네. 자, 이전 영상을 틀면 되겠구나. 잠깐만. 잠깐만 두라고. 아, 저놈의 똥고양이 좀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되냐, 이 똥고양아. <coughs> 아, 참고로 밥이랑 물이랑 다 있습니다. 근데 쟤 어그로 끌려고 저래요. 오른쪽 하단 영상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폭풍 포션 먹고 이것저것 도핑이야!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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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오른쪽 하단 다시? 오른쪽 하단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폭풍 포션 먹고 지금보다 도핑 더한 상태 기준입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해가지고 얼마 정도 차이 난지를 확인할 거예요. 자, 버프는 이게 다야. 이 상태에서 크확이 몇이냐? 104죠? 포키 터지면 109. 이 상태에서 오버 크확이잖아. 초신수 꺼낼 거야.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확실히 버프값 얼마 안 나가겠죠? 그치. 희공비도 없고 폭포도 없고 달콤 DNA도 일부러 잘 나오는 것만 하나 먹어가지고 파밍하는 거 귀찮은 거 좀 덜하고 그런 상태예요. 게다가 초월 특성에서, 엥? 초월 특성? 아무튼 초월 쪽에서 크림까지 100% 내려버려가지고 손해가 더 있기도 하죠? 그 와중에 컨트롤 손해도 좀 있네? 괜찮겠지 뭐. 저거 한 마리 안 내려도 되는 걸로 알아?
그래. 준비하고 혹시나 해서 써봤는데 좋은 게 나올 리가 없지. 아, 그리고 당연한 소리겠지만 오른쪽 하단 영상이 더 빠를 겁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오른쪽 하단 상태가 더 좋으니까 저게 더 느릴 리가 없지. 참고로 스펙은 저 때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그 상태에서 도핑 수 줄이고 크확 도핑한 거야. 아, 나 이 구간에서 성물 안 썼구나. 이따가 성물 하나 차이 좀 나가지고 역전 되겠네요. 지금은 내가 더 빠르다고는 하지만 이따가 알아서 역전 될 거예요. 그러면 3렙쯤에서 성물 하나 안 쓰면 되겠다. 요즘 안경 매몰 때 최소 필수냐고요? 아니요, 필수까지는 아니에요. 최소 데미지는 어디 부위에도 박을 수 있지만 다른 건 아닐 수 있잖아. 그러면서 최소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일정량을 넘어가면 효과가 없잖아요. 최대 데미지를 넘어서는 순간 효과가 없어지니까 그냥. 그러다 보니까 안경에 최소 데미지가 딱히 없는데 괜찮은 게 있다? 그냥 사요. 다른 부분에서 최소 데미지 보충하면 되잖아. 보스, 물론 중보스. 그 안경 괜찮냐고요? 오, 일단 가성비는 죽이겠다. 합격. 봉해시라도 없나요? 아이요, 좋은 하루입니다.
아, 그리고 확실히 속도 차이가 별로 안 나 보이지? 이거 오른쪽 하단 영상에서 좌상 한번 써서 그런 것도 있어요. 이따 알아서 역전 될 거야. 근데 그래도 뭔가가 확실히 도핑 덜한 것 치고 크확 도핑 한 것 치고는 속도 차이가 그렇게 안 느껴지죠? 정상이지. 애초에 크뎀 뭐 다 합쳐서 300% 정도 차이다? 막 이런 게 클탐 차가 클 수가 없으니까요. 정상이야. 진짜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쓰는 것 뿐이거든. 내가 그래가지고 도핑값 아까우면 도핑 줄이라고 막 이야기하고 다니고 있어요, 요즘은. 경매장 고물가 시대잖아. 풀감이 실전에서 주력기 각각 그 정도 차이면 클탐 영향이 거의 없냐고요? 그거야 저도 모르죠. 통찰이란 변수, 그리고 상황에 따른 변수, 직업에 따른 변수가 다양하잖아. 어떻게 말씀드리기 힘든 영역입니다. 쟤는 여기서 성물 썼지? 난 여기서 성물 안 썼고. 여기서 일단 한 차례 차이 좀 좁혀지겠구만. 아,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점이 있죠. 이전 편에 제가 크확 도핑을 한 상태, 크확 도핑을 안 한 상태에서 폭포 안 먹고 던전을 돌았었잖아요. 그치? 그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느려지는 게 훨씬 덜하죠? 크확 도핑을 하긴 해야겠죠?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잖아. 가자, 가자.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지? 게다가 나도 지금 성물 하나 빠지면 그 다음 좌상이네? 거기에서 역전당하겠다. 성물 한 번 더. 제가 좌상 쪽이 백 어택이 높아가지고 이런 쪽에선 효율을 내기 힘들지? 아무래도 중보랑 보스에서 효율 좋다 보니까. <coughs> 역전까지는 안 됐네 아직은. 비슷한 상황이네. 이제 역전인가? 다음 맵에 성물 한번.
응? 나 오른쪽 하단 영상에서 뭐 실수했었냐? 왜 다시 이게 좀 더 빠르지? 실수했었니? <clears throat> 근데 계속 이런 결과 나온다는 것 자체가 차이가 얼마 없다는 거지 뭐. 이래나 저래나 클탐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죠. 다음에 아니면 쟤 좌상 썼냐? 아닌데? 아, 성물 그 1stack 차이 나는구나. 아, 저게 원인이겠다. 그럼 알아서 보스에서 역전 되겠네. 아니면 오른쪽 하단 엘리트 몹 잡을 땐 성물을 쓰지 말아야 돼. 아니다, 아니다. 다음 맵에서 고민해보자. 성물 한번 쓰지 말 거는. 그래, 그게 낫겠다. 그렇게 된 거였구만. 성물 하나 차이는 인정해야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녹화할 때 또 이래! 저기요! 살려줘요! 잠깐만, 이거 스톱. 아, 진짜. 다시 재생. 아니 이전 편에도 이러지 않았냐? 전국 폭포협회에서 나오셨나요? 아, 이게 오늘 인터넷 상태가 좋지 않아가지고요. 내일부터 괜찮아질 거예요. 라테일 망게임 됐냐고요? 아니요.
크확 도핑하면 혼나는 건가요? 그런 것 같아. 방금 잠깐 인터넷 그냥 잠깐 인터넷 상태 안 좋은 거는 그냥 1호가 인터넷에서 한 번씩 건드렸다고 생각하세요. PC방 게임 순위에 사라졌던데? PC방 게임 순위에서는 원래부터 없었는데요. 뭔 소리야? 아! 실수했다. 라테일이 PC방 게임 순위에 있었나요? <laughs> 그것보다 요즘 PC방 순위는 그렇게 좋은 지표가 되질 못해. 그리고 라테일이 PC방 순위 있었다고요? 몇 위에 있었길래 그래요? 얘들이 순위에 있었다고? 언제 몇 위에 있었어요? 아, 잠깐만! 살려줘요! 이런? 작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작년 몇 월이요? 그 스텔라 때 말하는 건 아니겠지? 그거라면 알려줄 게 하나 있거든. 한 달 전까지만 해도 94위였다고요? 난 그게 신기한데 왜 한 달 전까지만 해도 94위냐? 아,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라테일이요, 일단 PC방 메리트가 겁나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요, 유저 수 대비 PC방 가는 사람 수가 너무 적어요. 오죽하면 PC방 이벤트 좀 하라는 사람들이 종종 나타나겠냐. 그리고 PC방 지표가요, 그렇게 좋은 지표가 아니에요. 흥망성쇠를 가리기엔 좋은 지표가 아니야. 그건 라테일뿐만이 아니야. 어느 게임이나 그래요. 그래가지고 흥망성쇠를 PC방으로 보진 마. 안 좀. 아, 특히나 이게 PC방 순위 낮은 곳들은요, 점유율이 0.01 막 이런 곳들 대전이라 가지고요. 사실 거기에서 거기인 느낌도 커. 이거는 라테일이 PC방 순위 60 몇 위를 먹건 80 몇 위를 먹건 순위권 바뀌던 20 몇 위를 먹건 다 똑같아요. 흥망성쇠를 가릴 만한 지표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이에 차이 많이 벌어졌네? 많이라고 해봤자 1분 차이도 안 나긴 하지만.
성물 아낄 걸 그랬나? 아니다. 쓰는 게 낫겠다. 아꼈으면 다 찾겠다. 거의 잡몹 한 무리 차이도 안 나는 건가? 오른쪽 하단 이제 보스죠? 성물 비슷하게 맞춰줬네. 저도 이제 보스입니다. 자, 이제 보스에서 차이는 어느 정도 날까? 확실히 딜 차이가 난다면 보스에서 좀 나긴 할 텐데 그게 어느 정도 차이려나? 자, 일단 왜 한 줄 차이밖에 안 나냐? 아니, 그것보다 내가 좀 더 빠르네? 이거 그거다! 오른쪽 하단에서 실수한 것 덕분에 딜 로스 난 상황이 있었어. 맞아, 그거 덕분이야. 그거라면 뭐 어쩔 수 없긴 해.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해석하면 뭔 줄 알아? 이 정도의 도핑 차이는, 이 정도의 도핑 차이 플러스 초월에서의 크뎀 100% 차이는 컨트롤 컨디션에 따라서 격차가 안 느껴질 수도 있다라는 건가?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이전에 했던 걸 생각해봐. 컨트롤 컨디션 그딴 거 필요 없이 차이가 무조건 느껴졌잖아. 차이가 생각 이상으로 더 적다는 거겠지.
아, 참고로 아까도 말했다시피 보스맵에서의 좌상 효율 어느 정도 나와요. 백 어택 세팅이라서. 아, 망할 놈의 엘리트 몹 진짜. 혼란이다! 아! 뭐야, 41줄이었어? 딴 생각하느라 지금 41줄 된지도 몰랐네. 왜 계속 한 줄 차이 유지 중이냐? 뭐야, 왜 보스 시간이 똑같은 건데? 아니 뭔데? 아, 성물 하나 덜 써야 돼. 맞아. 저기도 성물 하나 덜 쓰고 끝냈어. 그거 맞춰서 할게요. 엥? 지금 백 어택 못 넣고 있지? 저기도 이런 식으로 백 어택 못 넣는 상황 좀 있었어. 괜찮아. 속방 뭔데? 아, 참고로 저 스턴장 100%라서 저거 안 걸려요. 지금쯤 성물 하나 써줄까?
자, 지금 피 까는 속도 똑같아요. 저거 20줄, 지금, 이게 좀 더 빠르다. 저거 20줄, 지금 18줄. <coughs> 아니, 대체 왜 더 빠른 거지? <laughs> 아, 다시 말하자면 스펙 차이 없습니다. 나 일부러 초월 스탯도 안 찍고 왔어, 이거. 그러면서 댐지가 더 많이 깎였어요, 지금. 템 바꾼 것도 없어요. 뭐 여기까지 하면 결론 나왔네. 그냥 컨디션 차이로 이게 더 빠른 날도 있을 정도로 애초에 도핑 무리하게 하는 거? 풀탐 차이 크게 안 난다. 근데 한 가지 알아둬야 할 건 이건 내 스펙 기준이고 스펙이 낮을수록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거예요. 내 스펙 기준에선 차이 그만 적다고. 근데 애초에 초반부 초월렙 4000까지는 크확 100% 공짜더라. 그 이후부터는 크확 올리기 힘든 환경 아니잖아. 뭐 여기저기에서 크확 가져올 수 있는 환경에다가 이런 식으로 템파밍 관련해가지고 무리하게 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후반부부터 크확 관련해가지고 폭포 좀 신경 쓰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후반부 사람들 스펙 높으면 높을수록 그냥 부담 덜 가지고 대충 적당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 기준에선 이래요. 그냥 컨디션 차이로 인해가지고 오히려 폭포 먹은 게 속도가 느리게 느껴질 수도 <laughs> 있을 정도로 도핑 차이 적다. 내가 이겼어! <laughs>